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나타나는 표징 중에 두드러진 것이 삶이 변한다는 거예요. 그 참 신기하잖아요. 그토록 삶이 좀 달라졌으면, 변화된 인생을 살았으면 그 소망을 가지고 애를 써왔는데 그게 잘 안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고 성령이 내 속에 임하게 되었을 때 자신도 깜짝 놀랄 정도로 삶이 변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 사람들은 정말 변하고 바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서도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에 의심이 생겨서 사역 현장으로 뛰어들지 않고 바닷가로 고기 잡으러 갔던 사람들이거든요. 우리처럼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기만 하면 그 감동과 감격으로 우리 삶을 바쳐가며 헌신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 용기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의심 때문이었을 수도 있고요, 두려움 때문이었을 수도 있고, 주변의 시선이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몇 차례 더 직접 그들에게 나타나시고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했던 그런 현장들이 반복됐을 때 예수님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던 그 사실은 믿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세상 속에 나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님 구원자란 사실을 선포하는 제자의 삶은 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들이 정말 갑작스러울 정도로 세상 속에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것도 고난을 자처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걸고 예수법을 아주 담대하고 당당하게 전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들이 믿게 된 것 말고 그들의 삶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주저하고 숨고 외면하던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자신을 드러내면서 삶을 걸고 어쩌면 목숨까지 바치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수 복음의 증인으로 말씀을 선포하게 됐는가? 성령 강림의 역사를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자신의 삶 속에 체험되고 충만함이 그 삶 속에 역사가 되자 그들의 삶이 변했어요. 이전의 주저함도 멈칫멈칫하는 것도 사라지고 고난은 문제가 아닌 거예요. 앞다투어서 예수 이름 때문에 오히려 고초를 겪으려고 나서기까지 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세상 속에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 우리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그 죽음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 믿는다는 겁니다. 예수님 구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이미 성령이 우리 속에 내주하고 계시다는 이 사실도 믿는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신가? 이미 우리는 성령을 체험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예수님 제자들처럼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그냥 내 속에만 예수님을 그냥 감추어두거나 숨기며 살 때가 참 많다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그러하다면 왜 그렇습니까? 이미 우리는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이잖아요. 성령이 우리 속에 내주하고 계시다는 이 사실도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자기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예수 복음의 증인으로 살지를 못하는가? 그것도 담대하게, 좀 더 당당하게 살지 못하는가? 그럼 그것은요, 다른 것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우리 부족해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함의 삶이 어떠한지 다시 한번 더 본문을 따라 나가면서 우리 확인해 보고요. 이제 우리가 살아간 믿음의 삶은 성령이 충만해지는 그런 삶을 함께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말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요, 우리 삶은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겁니다. 유대 종파 지도자들은 세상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의 눈이 아니라 자기들이 명하는 대로, 자기들이 지시하는 대로 행동하며 살아라고 협박하고 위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살지 않겠다는 거예요. 유대 종파 지도자들이 아무리 그들을 협박하고 위협하더라도 그 명에 따를 수 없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행전 4장 19절 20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유대 종파 지도자들이 너희들이 아무리 협박하고 위협하고 명령하더라도 너희들 말을 우리가 따르겠어? 하나님 말씀보다 어떻게 너희들 말을 우리가 따를 수 있겠니? 이렇게 지금 반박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의 눈으로 살고자 용기가 생기면요, 세상 것으로 우리 사는 것, 그 멈출 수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뉴질랜드에서 한 10년 정도 사역을 하고 돌아왔는데요, 뉴질랜드는 지구에서 오염이 가장 되지 않은 몇몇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뉴질랜드에서는 이 태양이 내리쬐게 되면요, 이 대기의 중간에서 막아주는 걸림이 없는 거예요. 그건 태양빛이 그대로 아주 강하게 내리쬐는 거예요. 그래서 뉴질랜드 햇빛은요, 그냥 따뜻하다 하는 정도가 아니라 따가워요. 그래서 아주 강렬해서 여름철에는 오히려 더 긴 옷을 입어야 피부가 보호될 정도고요. 여름철에는 선글라스를 끼지 않고서는 일상의 삶을 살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그 햇빛이 더 따갑습니다. 선글라스를 끼는 까닭은 눈이 혹시 손상될까 싶어서 그것을 차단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 빛을. 그뿐만 아니라 한 가지 더 유익이 있습니다. 태양빛을 차단하려고 선글라스를 끼게 되었는데요, 오히려 선글라스를 끼게 되면 태양을 더 자세히 볼 수 있어요. 선글라스 끼기 전에는 태양빛을 보지 못하는데, 태양을 잘 보지 못하는데 선글라스 끼면요, 태양을 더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가치 기준으로 볼 때 말씀의 눈으로, 말씀의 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려고 하면요, 우리가 세상이 제대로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세상이 잘 안 보여서 세상에서 왕따를 당할 것 같기도 하고, 이런저런 손해를 볼 것 같기도 하고, 적잖은 피해를 입을 것 같아서 말씀에 안경 쓰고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고, 주변에서 우리 보고 만류하고 또 그것을 막아설 수 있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쉽게 쉽게 하는 그 방법대로 따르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 수단대로 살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그건 제대로 세상살이를 할 수 없으니까 과연 세상 속에 살 수 있겠는가? 그렇게 묻고 싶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요, 세상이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잘 보여요. 햇빛을 차단하려고, 태양빛을 차단하려고 선글라스를 꼈는데 오히려 태양이 더 잘 보이는 것처럼 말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니까 세상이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더 잘 보이더라는 거예요. 무엇이 잘못됐는지 피할 것 피하고 분별할 것 분별할 수 있도록 말씀의 안경을 끼니까 세상 속에 더 바르게, 더 곧게 세상 속에서 존중받고 선하고 아름다운 영향력 끼치며 살 수 있는 길이 아주 분명하게 보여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삶을 산다는 것은요, 말씀의 눈으로 세상 속에 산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말씀의 눈으로 살게 되면요, 분명히 분별될 것 분별되고요, 보일 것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할 우리는 세상살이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세상살이에서 우리가 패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그 수단과 방법을 살아라고 부추기더라도 우리는 no 하는 거예요. 말씀의 눈으로 우리 살아본 사람이잖아요. 그럼 앞으로도 말씀의 눈으로 살아갈 사람이잖아요. 선택의 자리는 아주 분명합니다. 용기 내셔서 말씀의 눈으로 살려고 하면 성령이 충만해져서 하나님 도우심으로 세상 속에 더 우리가 바르고 곧고 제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현장에 함께 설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3, 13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3절, 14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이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아멘. 지금 베드로와 요한과 예수님 제자들은요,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능력을 의지해서 하나님 능력에 사로잡혀서 자신들이 그 삶을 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능력에 사로잡혀 사는 삶은 성령 충만한 삶이라는 거거든요. 유대 종파 지도자들의 그 모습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참 재밌는 모습이 지금 연출되는 거잖아요. 제자들이 학문이 없는 형편없는 사람이라 생각했어요. 가방끈이 짧아서 저들은 무시해도 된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너무나 박학다식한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를 꿰뚫고 풀어내는 거예요. 예수 복음을 전하는데 그들이 유창하게 이스라엘 역사를 그들이 증거하면서 예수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충격을 받은 거죠. 그들의 선입견이 한순간에 깨어져 버렸습니다. 멘붕 상태에 빠지게 된 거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겠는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능력에 사로잡힌 바 돼서 성령으로 충만해졌기 때문입니다. 성악가인 신영옥 씨가 쓴 신영옥의 찬송이라는 책에는 자신의 글이 이렇게 자기 고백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페라 가수인 신영옥 씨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 많은 기쁨과 은혜를 누린다고 합니다. 어느 교회에 초대받아서 그날 밤에 찬양으로 밤을 꾸몄는데요. 찬양을 마치고 나서 예배가 폈는데 한 부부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찾아왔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남편 되는 분이 이야기하시는 게 자신 오늘 처음 교회에 나왔다는 거예요. 아내 성화에 견디지 못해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오늘 어쩔 수 없이 교회에 끌려 나왔는데 신영옥 씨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양을 하나님께 찬송하며 영광 돌리며 눈물을 흘리는데 이 남편 되는 분이 감격한 거예요. 따라 눈물을 흘리는데 가슴이 찔려서 견딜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 자신도 이제부터 교회 다니고 싶다고, 자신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다고 그 놀라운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그날 그 현장에서 신영옥 씨가 그 남편 되는 분이 너무 고마웠다는 거예요. 자신이 이렇게 찬양하는 이유를, 자신의 인생에 하나님 찬양하며 살아야 될 그 이유를 자신이 깨닫게 돼서 그날 이후에 계속 찬양을 불러야 될 이유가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능력에 사로잡혀서 오늘도 찬양하는 찬양 사역자로 자신이 살고 있다고 자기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 우리들도 하나님 능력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구주로 고백했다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능력이 임하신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실 우리 삶 속에 그런 표징들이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어요. 찬양도 해요, 기도도 해요, 말씀을 가까이 하기도 하는데 내 삶 속에 하나님 능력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능력은요, 사모함이 있어야 됩니다. 아는 것, 느끼는 정도가 아니라요, 하나님 능력이 내 삶을 통해서 세상에서 드러나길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성령이 충만해져서 하나님 능력이 세상 속으로 내 삶을 통해서 퍼져나고 내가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능력에 사로잡히면 성령이 충만해져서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현장에 함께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한 가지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또 던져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우심에 우리가 비움으로 반응하게 되면요, 우리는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다는 것은요, 이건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사건이 이 땅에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하신 오직 예수님밖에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는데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제물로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기까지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인지라 이 하나님 마음을 도저히 읽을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들이 내게 아들이 하나 있는데 나하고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그 사람들 위해서 내 아들이 죽임을 당하도록 한다, 있을 수 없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마음을, 본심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한 가지는 우리 헤아릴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비우셨다는 겁니다. 독생하신 한 분밖에 없는 그 아들, 그 아들을 인간을 위한 희생제물로, 대속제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전부를 비우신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비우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것은요, 하나님 모든 것을 비우신 것이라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믿어지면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면요, 우리도 우리의 삶으로 반응하며 우리도 비울 수 있습니다. 우린 세상 속에 살면서 계속 채우려고 하잖아요. 세상의 것들을 또 채우고 한이 없습니다. 계속 갈등으로 또 채우고 꽉 채우고 이렇게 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비우셨다는 이 사실이 믿어지면요, 우리도 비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우게 되면요, 성령께서 충만하게 우리를 채워가면 우리가 이전의 세상 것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비움으로 주시는 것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들 비롯한 그 동역자들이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통성으로 소리 높여서 뜨겁게 또 기도합니다. 지금 이 분위기를 보면요, 이 세상은 다른 세상 같아요. 지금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이들이 주를 높이 찬양하고 통성으로 뜨겁게 기도하는 것, 그럼 이 현장은요, 이들이 지금 고난과 박해를 자처한 거거든요. 지금 예수 이름을 높이 찬양하고 예수 믿는다 그러면요, 이들은 핍박과 박해를 당하는 거예요. 감옥에 끌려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지금 전혀 그게 개의치 않고 주를 높이 찬양합니다. 뜨겁게 기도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이들은요, 하나님의 비우심에 그들의 삶으로 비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내일을 비웠습니다. 자신의 내일의 삶을 온전히 주께 맡기고 내려놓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일의 삶을 온전히 비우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물질을 비웠습니다. 그들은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있습니다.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또 마음을 비웠습니다. 세상적인 욕망과 이기심으로 가득 채웠던 그들의 마음을 비워 예수 사랑으로 채웠습니다. 예수 사랑으로 채워지자 교우들 자기 몸처럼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비우심에 그들 삶으로 비우며 반응하니까 초대교회 공동체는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독생하신 아들입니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며 죽기까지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부를 비우신 겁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비우신 겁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믿어진다면 우리는 무엇을 비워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비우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내일을 비웠습니까? 우리 물질을 비웁니까? 우리 욕심과 이기심을 비웁니까? 우리 명예와 권세도 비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아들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기까지 하시며 나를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 앞에 지금 우리는 무엇을 비우고 있습니까? 성령 강림주일을 맞았습니다. 성령이 강하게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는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우심이 내게 믿어지면요, 내 삶으로도 비울 수 있습니다. 이미 성령이 우리 속에 내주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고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님 되심을 고백하며 우리 산다면 우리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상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성령 충만한 우리 삶으로 우리 믿음의 스토리를 써내려가면 내가 속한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는 행복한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나가고 그 현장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강림주일을 맞아 성령 충만한 삶을 구체적으로 함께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능력에 사로잡혀 살게 하시고 하나님 비우심에 나의 비움으로 반응하는 성령 충만한 자가 되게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부터 이번 한 주간 짧은 시간이지만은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해주셔서 그 다음 또 한 주간은 이번 한 주간 살아온 우리 삶을 통해서 준비되어 살아가는 주님의 교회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의 구원자 되시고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